유튜브 구독하고 댓글 달러 오시면은 제가 직접 댓글 달러 올게요. 꼭 구독해주세요. 흑마.
안두인 그 상대는 불단.
어, 오늘은 근데 되게 다양하게 잘 만난다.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사람이 좀 있나 본데 오늘 아침에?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야생 인구가 좀 있나 본데요? 뭐 흑마 상대로는 황파자가 필요가 없어서 황파자는 뺐어요. 야생에 제일 많은 게 큐브 흑마. 아, 산삼, 고삼, 중삼, 룩삼님 안녕하세요. 음, 오늘 목표는 최소 오십 등. 최소 오십 등이 오늘 목표입니다.
옛날 옛적에
음, 상대가 이제 큐브 흑마 같은데 큐브 흑마 상대로는 마나리 부시고 그 다음에 그 공허 소환사에다가 침묵시켜주면은 초반에 템포를 많이 늦출 수가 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근데 일단 손에는 그게 없네. 상대의 공허 소환사가 나왔을 때 공허 소환사를 침묵시킬 카드가 없네. 그거는 조금 아쉽기는 해요.
종말이 다가온다.
어, 이것도 안 되는데?
부작용?
어, 큐브가 아니네.
어, 걱정하지 마.
Good. 큐브가 아니고 리노 흑마 같죠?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음, 요거 쓰는 거 보니까. 혼합물 전문가 쓰는 거 보니까 리노 흑마 느낌 나는데? 아, 용사제 덱 리스트요? 어, 용사제 덱 리스트는 이거 덱코드 올려주실 분, 선착순 한 분.
비밀요원 나가신다.
검프. 음, 요거 덱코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덱코드. 아, 감사합니다. 아, 선착순 한 분 했는데 구르님이 뽑히셨네. 음, 저 덱코드 참고하시면 됩니다. 제가 싹두기에다가 느낌표 야생사제 치면은 나오게끔 지금 등록을 해놓을게요.
결수
<clears throat> 느낌표 야생사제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비밀요원 나가신다. 저리 비켜라.
이거는 원래 있기는 한데 <laughs> 그냥 지금 뽑은 걸로 쓸게요. 이게 더 기분이 나쁘죠, 상대 입장에서.
고철성에서 돌아왔습니다.
아, 근데 이거 센 애들 두 개 죽는 거 너무 아깝다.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비밀요원 나가신다.
굴단? 음... 음, 카자쿠스는 내가 쓰기 힘들어. 어차피 되게 똑같은 카드가 세 개밖에 없긴 하네. 근데 아니야, 이거는 굴단으로 갑시다.
저리 비켜라. 저리 비켜라.
보호막을 지금 쓰냐 마냐 정도인데 보호막도 쓸 필요는 딱히 없을 것 같아요. 보호막 안 쓸게요. 아니야, 이거는 굴단 가져온 다음에 상대가 공허군주 같은 거 내면은 공허군주 내 걸로 만들어서 죽기 변신 합시다. 음... 이거 어차피 괜찮아요. 상대가, 상대가 린 돌릴 시간 없을 거야. 음, 상대가 린 인장 돌릴 시간 없어요. 천정내열 상대로.
이건 어떨까?
이, 삼, 사, 오, 칠. 이거 내 걸로 만들 순 있거든요. 건폭 이용해서. 음, 치고, 아니, 이걸로 뺐고. 아, 근데 그렇게 할까? 하자!
저리 비켜라.
하자, 그냥. 음, 이러면은 죽기 value도 생기죠? 요 인장에서 나온 악마들. 아, 조금 오버플레이긴 한데. 음, 조금 오버플레이긴 한데 그냥 했어요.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드디어 나의 뜻을 이어받을 자로.
상대 화났다. 어, 근데 이거 돌리는 것도 딱 맞아. 다음 턴에 하나 돌리고 그 다음에 두 개, 그 다음에 두 개 돌리면 돼. 근데 이거 지금 이거 명치 오픈됐거든요? 이번에 근데 킬각 나올 수도 있어. 이거 보호막을 어디다 해야 되지? 여기다 하자. 아, 내열만 붙으면 킬각인데. 내열 뽑아봅시다.
다친 사람 있나요?
내열 안 나온 건 아쉽고.
저리 비켜라.
음, 많이 유리해. 이거 인장 돌리면 돼요. 상대가 카자쿠스 물약을 못 뽑았냐가 조금 중요할 것 같긴 한데, 인장 돌려. 이거 다음 턴에 벌써 마지막 인장이에요. 오, 오, 오랑 육육.
나 배고파. 너무 맛있어.
아, 내열 탔네. 일단 돌려. 돌리면 한 장 타긴 하거든요. 근데 돌렸다가 아니 내가 죽지는 않겠다. 상대가 카자쿠스 물약 그 팔, 팔 뎀짜리 뽑았어도 죽진 않거든요.
이건 어떨까?
돌리자. 근데 다음 턴에 아자리를 낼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요거 정리해야 돼서. 아, 이거 외눈깨비에 탄 것도 너무 아까워. 내열만 뽑았으면 언제든지 키가 잡을 수 있었는데. 제가 그 뒤집게 이코스트 광기 연금술사를 그거 뒤집는데 써버려가지고 음, 얘도 명치 칠 거예요. 아자리 못 내게. 십일 뎀.
카드가 너무 많아요.
한번 깔끔하게 깔끔하게 한번 정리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이거는 침묵밖에 안 남았거든요.
괜찮을까?
침묵 찾고 죽기? 죽기도 괜찮겠다. 죽기도 괜찮은데? 이렇게 두 개 받고 그게 제일 낫겠는데?
피와 어둠으로 맺은 계약이로다.
죽기가 제일 안전하겠다. 필드도 제일 세고 이, 삼, 사, 오, 육 깔리죠. 이, 삼, 사, 오, 육. 아, 요거 순서대로 안 나오네. 상대 좀 빡치겠다. <laughs> 린 가져가서 인장 대신 돌리고 죽기도 먼저 변신하고.
뭐가 좋을까?
이거 상대가 버틸려면은 광역기 같은 거 써야 되거든요. 예를 들면은 황천 같은 거. 그러면은 그 다음에 아사를 내면 끝이야. 거의 외통수야, 거의 외통수. 상대가 이거 막아내려면은 필드 정리하면서 나한테 압박 줄 수 있는 하수인을 내야 되는데 팔 코스트로는 그게 불가능하거든요.
뭐가 좋을까? 시간이 별로 없어.
지금 모두각 열심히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면은 빡종했나 보다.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
이거는 빡종이네. <laughs> 어, 고민하고 있는 줄 알았더니.
이번뿐이다.
아쉽다.